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 산림녹화에 성공하다. 천구백칠십 년대 산림녹화. 천구백칠십 년에 개통된 경부고속도로와 새마을 길닦기 사업으로 만들어진 많은 도로들로 인해 석탄 연료가 전국에 더 잘 유통되면서 산림훼손은 더 줄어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국토 면적 십삼 퍼센트가 개발 제한구역인 그린벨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영국, 캐나다 등과 함께 산 중턱에 별장이 없는 몇 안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새마을 운동이 공식 출범하였고 전 국민이 참여한 새마을 운동으로 전국의 나무심기 사업은 더욱 빠르게 추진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이 년에 정부는 유신헌법 개정을 단행하였고 이로 인해 많은 국민들의 저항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정부는 전 국토를 녹화하기 위한 치산녹화 십 개년 계획을 발표하였고 농림부 산하의 산림청을 내무부로 이관시켰습니다. 농림부와 달리 전국적인 조직망을 갖춘 내무부의 산하에서 산림청은 식수사업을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산림청은 다시 내무부에서 농수산부로 이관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철도 태백선이 완공되자 석탄 운송이 더욱 쉽게 되어 한 해에 천이백만 톤의 연탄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은 전 국민이 난방연료로 사용하고도 남는 양이어서 이때부터는 땔감을 위해 산림을 훼손하는 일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연탄 규격 표준화, 아궁이 표준화 및 개량, 주택 개량 등의 사업이 정부 주도하에 이루어졌지만 반면에 많은 가정에서 연탄가스에 의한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산림 녹화 운동의 일환으로 전국에 삼억 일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심기만 하지 않고 매년 현지 점검을 실시하여 살아남은 묘목의 비율이 낮은 지역에서는 보완 조림, 관계 공무원 및 주민 대상 교육 실시, 마을 및 읍면 기관 단위 평가회 개최 및 표창 등을 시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전국 약 이만 사천 개의 자연부락 중 거의 모든 마을에 양묘장을 만들도록 하여 정부가 마을에 삼백 평씩을 임대해주고 생산된 묘목을 구입해 줌으로써 농촌 마을의 소득을 높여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는 국민식수 기간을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일 개월간으로 확대하였고 중앙 각 부처와 국영기업까지 국민식수운동에 집중하였습니다. 대형 홍보아치와 탑을 세우고 플랜카드, 포스터, 홍보 리플렛 등을 만들고 우표를 발행하고 국민식수 참여하여 복지국가 건설하자, 나무사랑 나라 사랑 등의 표어를 만들어 알렸습니다. 제일 차 치산녹화 십 개년 계획의 목표는 천구백팔십이 년까지 백만 정보, 즉 구천구백 제곱킬로미터의 숲을 만드는 것이었는데 이는 남한 국토 면적인 십만 제곱킬로미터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숲을 만드는 대대적인 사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이 년에 마치는 것으로 계획되었던 이 사업은 사 년이나 앞선 천구백칠십팔 년에 백팔만 정보의 조림이 완료되어 조기 종료되었습니다. 한국 역사상 최대의 조림 사업이었으며 산림녹화 성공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된 것은 영일지구 사방공사입니다.
경북 영일군, 월성군, 포항시 장량동 등 지역의 산은 편마암 지대이고 염분이 있는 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나무가 자라지 못하였습니다. 천구백칠 년부터 일제강점기를 지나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오십 회의 조림사업이 시행되었으나 모두 실패하였고 민둥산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일 차 치산녹화 사업이 시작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오 년간 진행된 사방사업 끝에 황폐지가 모두 녹지대로 탈바꿈하였습니다. 국민들은 곡괭이를 지고 산에 올라 산 전체 구석구석까지 깊은 고랑을 팠습니다. 그리고 흙과 퇴비를 지게에 지고 바구니에 담아서 머리에 이고 산에 올라가서 고랑에 부었습니다. 이백십만 톤의 흙과 사천백육십일 톤의 비료가 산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묘목을 지고 산을 올라가 그 흙에 심었습니다. 이천삼백팔십구만 그루의 묘목과 백일 톤의 종자가 산으로 옮겨져 심어졌습니다. 그 후 가뭄이 심할 때에는 물을 지고 이고 올라가서 물을 주었습니다. 가파른 곳에서는 몸을 밧줄에 묶고 작업을 하였습니다. 연인원 삼백오십오만 명이 동원되었고 소요금액은 삼십팔억 원이었으며 조림 면적은 약 사십오 제곱킬로미터로서 여의도 면적의 약 열여섯 배입니다. 산림녹화의 기적을 창조한 나라. 천구백육십구 년에 유엔이 훼손 상태가 너무 심각하여 어찌해볼 수 없는 상태에 있다고 평가하였던 한국의 산림은 십여 년의 짧은 기간에 완전히 푸르고 풍성한 상태로 변화되어 세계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유엔의 식량농업기구는 공식 보고서에서 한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산림녹화에 성공한 유일한 국가이며 독일, 영국, 뉴질랜드와 함께 세계 사 대 조림 국가이다라고 밝히며 한국의 국토녹화 성공을 근대사에 있어 유일한 사례로 평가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전 총리 후쿠다 다케오는 자신의 자서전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국 하면 과거 일제시대부터 벌거벗은 산만 떠올랐습니다. 한번 파괴된 산림을 복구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이십 년이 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한국의 산을 완전히 녹화하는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이는 고도성장, 수출 증대, 중화공업 육성 등 눈에 보이는 경제 성장보다 더욱 어렵고 가치 있는 업적입니다.
한국산림정책연구회장을 맡고 있는 이경준 서울대학교 산림과학부 명예교수가 이천십칠 년에 작성한 보고서에서 밝힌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기간에 산림녹화 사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첫째, 산림법, 사방사업법, 하전정리에 관한 법률, 산림개발법, 산림조합법 등 적절한 산림 관련법을 제정한 것이다. 둘째, 산림청 신설, 산림청의 내무부 이관, 도내 산림국과 시군 산림과의 확대 개편 등 산림행정조직의 개편으로 산림공무원들이 승진하고 사명감과 사기가 높아지게 된 것이다. 셋째, 심도 있고 효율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집행한 것이다. 연료림 조성 사업에서 정부는 묘목을 무상으로 보급하고 산림계는 봄철에 나무를 직접 심은 가정만이 연료를 채취할 수 있도록 규제함으로써 자조와 협동 정신을 배양하였고, 이는 후에 새마을운동의 정신으로 승화되었다.